디비아이엔씨의 마윤화입니다. 어, 제가 발표 드릴 내용은 품질 포털 활용과 예방 중심의 리스크 관리를 통한 소프트웨어 개발 사례입니다. 저희 회사 소개를 먼저 드리고 품질 포털의 구성과 활용, 그리고 리스크 관리 방법과 적용의 순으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비아이엔씨는요, 디비그룹의 아이티 서비스 자회사입니다. 그리고 에스아이, 아이티오와 디티까지 통합 아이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들 아시겠지만 에스아이는 개발 사업이고 아이티오, 아이티오 사업은 운영 사업입니다. 어, 최근 수행한 그 주요 사업 실적으로는 에스아이 사업으로는 신용회복위원회, 수협은행, 수협중앙회, 온실가스 종합정보센터의 사업이 있고요. 아이티오 사업으로는 메리츠화재, 전기공사공제, 교, 교직원공제회 등의 사업이 있습니다. 그 저희가 국내 국제 품질 인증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국내 품질 인증으로는 S, 어, 에스피 인증 저희 이 등급 받고 있고요. 아이에스엠에스가 있고, 어, 국제 인증으로는 아이에스오 이만, 그다음에 아이에스오 이만 칠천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요소로서 품질 측면에서 성공 요소 두 가지를 선정을 하였습니다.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핵심 내용이기도 한데요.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소프트웨어 품질 정보는 프로젝트 뭐 품질 관리자뿐만이 아니라 프로젝트 수행원이 다 알아야 한다이고요. 두 번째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프로젝트 제안 단계부터 리스크를 관리해야 한다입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 수행원이 알아야 한다라는 건 이를 위해서는 저희는 품질 포털을 만들어서 활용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제안 단계부터 리스크를 관리하자. 이를 위해서는 예방, 예방 중심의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례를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품질 포털의 구성과 활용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지금 보시고 있는 이 부분이 저희 어, 품질 관리 프레임워크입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품질 포털의 컨-, 컨텐츠이기도 한데요. 디비아이엔씨의 품질관리 프레임워크는 에스아이, 아이티오 사업의 방법론, 수행 도구, 그리고 사업 노하우 등을 축적한 지식 인벤토리입니다. 사업 품질 toolkit, 그리고 사업 품질 지원, 리스크 관리 이렇게 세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업 제안에서부터, 사전 영업 제안에서부터 사업 종료까지 사업 전체 단계에 대해서 품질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품질 포털은 이 품질 관리 프레임워크에 맞춰서 사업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또 품질 포털을 개발을 하게 된 배경은 우리가 프리, 어, 이 프레임워크에 있는 것처럼 방법론도 좋고 표준 프로세스도 있고 산출물 템플릿 뭐 다 시스템에 있고 업무 시스템 제 각각 다 훌륭한 기능들을 하고 있는데, 막상 수행 피엠이 프로젝트에 들어가 프로젝트를 하려고 피엠하고 사업관리자가 품질 관련된 정보를 찾거나 업무 처리할 때 어느 시스템을 들어가서 사용해야 되는지 어, 시간 낭비가 꽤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불편함에서 저희가 품질 포털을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고요. 그 이런 불편함을 줄여주기, 이런 어, 포털을 만들어서 품질 지식 창고하고 업무 시스템과 그, 어, 그 업무 절차에 따른 그 시스템 활용에 대한 내비게이션 역할로서 어, 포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 업무 좀 품질 포털의 현재 모습인데요. 어, 이제는 품질 포털을 통해서 구성원 누구나 쉽게 언제 어디서든 어, 품질 관련 정보를 획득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품질 메뉴판인데요. 사업수행 표준, 사업수행 가이드, 전사 공통 자료로 분리를 했고요. 흩어져 있는 방법론들을 여기에 체계적으로 모아두었습니다. 이 중에서 활용도가 높은 세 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이 서비스는 피씨로도 제공이 되고 있고 모바일로도 제공이 됩니다. 왜냐, 저희가 프로젝트 수행을 나가면 금융권 사업을 하면은 망분리 같은 것 때문에 그 인터넷 피씨로 인터넷 접속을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어, DB 프로 방법론, 그다음에 피엠 수행 가이드북, 전사 사업 수행 교육에 대해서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B 프로 방법론입니다. 저희 DB 프로 방법론은 디비아이엔씨의 방법론을 통칭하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자, 지원 영역, 개발 영역, 운영 영역 세 가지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영역마다 방법론이 있고 그 방법론은 업무 프로세스와 표준 산출물 그리고 산출물 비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방법론이나 이렇게 산출물 표준 같은 것들을 수행하시는 분들이 품질 관리자한테 요청을 해서 받아가는 형태였는데 지금은 시스템에 접속을 해서 그냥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착수 시에는 필요한 방법론이 이거다 그러면은 어, 프로세스랑 그다음에 표준 산출물 그리고 비피를 한 번에 한 세트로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어, 사업에 차, 사업을 즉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피엠 수행 가이드북입니다. 피엠 수행 가이드북은 피엠이 사업 수행을 할 때 시작부터 끝까지 필요한 모든 활동을 정리를 해놓은 건데요. 소위 말해서 피엠 활동 백과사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일단 여기 프로젝트 투입 전과 프로젝트 투입 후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투입 후에는 어, 사업을 준비하는 것과 그 다음에 사업을 먼저 수주를 하게 되면 사, 사업 수행을 준비하는 것, 그리고 수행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어, 저희가 이렇게 보면 하나씩, 하나씩 절차를 세세하게 구분을 하고 세부적인 활동, 그리고 이 업무를 할 때는 어떤 시스템을 쓰고 이 업무의 담당자는 누구인지까지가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단계는 모두 경험 및 노하우를 어, 제공을 하고 있어서 어, 어떤 무슨 활동을 할 때 이게 불편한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아, 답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사, 사소한 뭐 제안음 잡는 방법은 어떻게 하나요? 하고 뭐 어디 물어보기 애매한 것들도 다 경험 및 노하우에 어, 나와 있습니다. 한, 그럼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저희 수주 심의할 때 경험 및 노하우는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코드 생성 시 계약 기간을 잘못 입력한 경우에 어떻게 수정하나요? 하고 질문했습니다. 이거 아주 사소한 거죠. 어디에 물어보기도 애매하고 사업관리는 많이 바쁜데 이런 거 애매한 것들에 대한 것도 이 파란색이 그거에 대한 우리 회사별로 어떨 땐 어떻게 하시고요. 어떨 땐 어떻게 하라는 속 시원한 답변을 여기서 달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제안 프로세스별로 또 상세한 활동이 나와 있고, 이 활동은 이 시스템을 쓰고 이 시스템의 메뉴에서 이렇게 하세요라고 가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그 피엠 가이드북은 그냥 형식적인 가이드가 아니라 사업 수행에서 필요한 실무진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업무 담당자가 경험, 경험하고 노하우를 집대성해서 만든 어, 가이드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희 회사 들어와서 사업을 하는 구성원 누구라도 이 피엠 가이드북을 읽고 나면은 아, 우리 회사에서 사업 수행에 필요한 전반적인 프로세스는 이렇고 그 프로세스를 진행할 때 사용하는 시스템은 이렇구나, 그러, 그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담당자 확인이나 뭐 그거 몰라서 헤매는 시간을 대폭 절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다음, 다음으로는 어, 전사 사업수행 교육 동영상 자료 제공인데요. 먼저 포털에 저희가 이십 개 카테고리에 사십구 개의 동영상을 올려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동영상을 운영하게 하게 된 계기는 문서만으로는 이해가 부족하고, 그다음에 수행을 하느라고 오프라인 교육에 참석을 못하는 어, 수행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들, 그들을 위해서 어, 전문 강사가 오프라인으로 교육을 한 거를 저희가 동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제작을 하고 이렇게 이삼십 분 단위로 쪼개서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어, 부담스럽지 않게 뭐 이동 시에도 동영상을 어, 들으면서 교육을 할 수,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피씨, 모바일 가능하고요. 어, 디비아이엔씨는 이렇게 품질 포탈을 이용해서 품질 정보를 프로젝트 수행원이 잘 알 수 있도록 하고 스스로 품질, 품질 이해 수준을 높일 수 있도록 이렇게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두 번째 우리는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어, 어, 제안 단계부터 리스크를 도출을 해서 예방에 포커스를 맞추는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 하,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어, 저희의 이 모습은 리스크 관리 프로세스의 그 틀입니다. 어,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제안 단계 리스크 검토, 사업 수행 시 리스크 모니터링, 그리고 리스크 발생 시 지원입니다. 제안 단계 리스크 검토의 목적은 리스크를 사전에 예방하는 거고요. 사업 수행 시에 리스크 모니터링을 하는 거는 조기에 발견을 해서 해결 시기를 놓치지 말자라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제안 단계 리스크 검토에서는 저희가 리스크를 기존에 있는 사업심사 회의에서만 진행을 했었는데 리스크만 신랄하게 파보는 그런 회의가 필요하다, 검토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해서 리스크 검토 회의를 어, 좀 강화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리스크 모니터링은 주기적으로 진행을 하고 리스크 점검 기준에 의해서 점검을 하고 리스크가 발생 시에는 지속적으로 어, 현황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안 단계 리스크 검토를 한번 볼까요? 볼까요? 아까 말씀드린 사전 영업부터 결과, 어, 입찰이 됐는지 안 됐는지 결과 보고까지 하는 거가 있는데요. 기존에 있던 회의 방식을 한 단계를 더 추가를 해서 리스크만 집중적으로 파자. 어, 집중 검토해서 리스크가 있는 사업인지 아닌지 보고 사전에 어, 예방을 하자라는 목적에서 어, 시작이 됐습니다. 어, 리스크 검토 회의를 어, 어떻게 하느냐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평가자가 있습니다. 평가자가 있고 체크리스트가 있고 평가자가 평가, 평가를 해서 등급을 결정을 하고 그 결과를 보고를 하는데요. 이 평가자는 수행팀장도 있고 영업팀장, 그 다음에 기획, 어, 기획, 기획, 기획관리자, 기획팀장, 그 다음에 어, 리스크 관리팀장, 리스크 관리자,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다 사전에 어, 협의한 리스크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이 사업은 이게 위험해, 이게, 이거, 이게 위험해 하고 체크를 다 해놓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위험한데 나는 왜 위험하다라고 생각해 라는 거를 기록을 해놓으면은 리스크 관리자가 다 취합을 해서 이 프로젝트는 삼 등급이 나왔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이 삼 등급에 대해서 맞다 틀리다라는 걸 영업하고 또 신랄하게 한참을 또 질의응답하면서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결정된 등급이 나오면은 그때 어, 사업 심사 아니 리스크 검토 회의를 종료를 하고 그 결과는 경영진까지 보고를 합니다. 왜 경영진까지 보고를 할까요? 이 사업을 할까 말까를 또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한, 하기로 했으면은 아, 이 사업은 리스크가 있는 거니까 좀 면밀히 살펴봐야 되는 사업이구나라는 걸, 것을 경영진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리스크 해결할 때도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아까 체크리스트를 이용을 해서 한다고 했는데 그럼 체크리스트는 뭐가 있느냐? 체크리스트는 총 여섯 개의 스물여덟 개의 체크리스트 항목으로 되어 있고요. 리스크 수준을 높음, 극복 가능, 어, 낮음 이렇게 세 개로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하나 볼까요? 이 예산 원가 부분을 보면은 예산 이슈로 유찰된 사업이다. 어, 그러면 좀 위험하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아, 유찰된 사업이 아니면 뭐 리스크가 낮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협력업체 항목은 특정 업체의 사업 의존도나 투입 비중이 과도하다. 이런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체크리스트 또한 저희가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아까 평가자, 기획, 기획팀장, 그다음에 구매팀장, 영업팀장, 수행팀장 다 같이 모여서 신랄하게 얹어 이게 현실에 맞냐 안 맞냐를 따져보면서 만든 체크리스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극복 가능이라는 표현 참 신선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심각한 리스크가 있어도 우리 회사에서는 해결할, 해지할 수 있다. 어, 그 정도의 수준의 리스크다라는 걸 표현한 것입니다. 다음에는 사업 수행 시 리스크 모니터링입니다. 사업 수행 시 리스크 모니터링은 주간 월간 정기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리스크 점검은 기존에 개발한 지표를 기준으로 평가를 하고 계획 적정성 점검하고 납기 지연 가능성을 예측을 하는 프로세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리스크 모니터링 관리 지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평가 결과가 주의가 나오면은 아, 요거 주의 나왔으니까 지금 현재 이 사업 주의예요. 빨간불 들어왔어요 하는 게 아니라 지표 사이의 연관관계를 보고 또 저 현장 점검하에 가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리스크 모니터링 결과를 보고를 드립니다. 항목은 다섯 개의 열 개 지표가 있고요. 다 각각 측정 방법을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평가 지표도 저희가 그냥 품질에서 따로 만든 게 아니라 저희 전문 수행 피엠, 그다음에 사업관리가 그동안에 우리 회사에서 사업을 수행했던 그 경험치를 가지고 그 이 평가 기준을 마련을 했고요. 저희가 일 년 동안 돌려봤더니 수치를 조정하는 것이 필요해서 좀, 좀 더 강화를 해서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엔 납기 지연 가능성 예측인데요. 리스크 예측 시뮬레이션입니다. 리스크 점검 방법 중에서 납기 지연 가능성 예측은 어, 말 그대로 어, 개발 실적 정보를 기반으로 앞으로 쭉 돌려봤을 때 어, 시, 시뮬레이션 해서 앞으로 납기를 마칠 수 있느냐 없느냐, 없으면 도대체 얼마나 걸리느냐, 그걸 측정을 하기 위한 건데요. 그리고 이거는 객관적으로 모든, 모든 개발자한테 다 동일하게 적용을 하는 거고요. 이 부분은 하는 프로세스이고요. 예를 들어서 개발자 일이 있는데 이 개발자는 한 주에 두 개밖에 못해요. 그런데 이 개발자가 오 주 동안 개발해야 할 거를 삼십 개를 배정을 받았는데 두 주를 못하는데 두 주, 두 개밖에 못하니까 오 주가 지나면은 열 개밖에 못하겠죠. 그럼 이 개발자는 스무 개를 못한 상태로 냅두면은 이 십 주의 지연을 발생시키는 개발자가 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지연이겠죠. 전체 개발자를 봤을 때 이십 주가 제일 크다라고 하면은 아, 이 개발은 지금 십 주 플러스 알파의 지연이 발생됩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알파가 들어가느냐? 개발이 지연되면은 다른 거랑 연계해서 테스트를 또 해야 되니까 추가적인 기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난이도, 개발자 실력 등을 먼저 확인한 후에 계획을 조정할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검토 의견을 드리게 되고요. 실제적으로 저희가 프로젝트를 해보니 어느 프로젝트에서 이제 업무가 자꾸 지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자별로 어떻게 되느냐를 봤더니 개-, 특급 개발자 두 사람이 계속 지연을 내고 있는 거죠. 물론 저희가 등, 뭐 물량 배정을 할 때는 특급이니까 특급에 맞는 물량을 배정을 했을 텐데, 어, 특급의 실적, 실력이 안 되는 그런 개발자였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검토 의견을 드리고 피엠이 수용을 해서 그거에 맞게끔 개발자도 교체를 하고, 어, 다른 부분까지 또 파악을 해서 사업은 뭐 성공적으로, 어, 완료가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도 리스크 관리를 하는데 그 뭐 긍정적인 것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부정적인 의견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계속해서 실질적으로 활용 가능한 지표를 계속 고민을 해서 만들어서 적용을 하고 해보니 이런 지표들이 사업에 도움이 된다라고 해서 지금은 긍정적인 반응을, 어, 피드백을 받은 상태입니다. 어, 이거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죠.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은 딱 두 가지입니다. 그 핵심 내용 첫 번째, 소프트웨어 품질 정보는 품질 관리자뿐만 아니라 프로젝트 수행원이 알아야 한다 이거죠. 이걸 위해서 저희는 품질 포탈을 만들어서 누구나 품질에 대한 정보를 다 확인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라는 거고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프로젝트 제안 단계부터 리스크를 관리해야 한다라는 것은 저희가 어, 리스크 검토 회의를 강화해서 그 예방에 집중하는 그런, 그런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회사는 일을 어, 올바른 방법으로 하자입니다. 일의 순서에 맞게 품질 비용을 투자를 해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저희 회사의 그 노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여러분, 저 제가 말씀드린 그 이 두 가지 내용에 동의를 하시나요? 동의를 하신다면은 품질 정보를 시스템화하고 또 리스크 예방에 집중을 하는 저희 회사의 방법을 참고하셔가지고 돌아가셔서 그 여러분들도 조-, 적용을 하셔서 효과를 조금 거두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